자, 보건교육의 개념 두 번째 시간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 두 번째 시간은 이십사 페이지, 여러분 교과서 이십사 페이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시험이 정말 잘 나와요. 이 부분은 그 모든 내용들을 좀 조합해서 다음 주 뭐 보건교육의 특성으로 맞는 것을 고르세요, 틀린 것을 고르세요. 이런 유형의 문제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십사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건교육의 원칙을 볼게요. 자, 보건교육의 원칙, 전 시간 내용을 반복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복습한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보건교육, 보건에 대한 것들의, 보건교육은 보건에 대한 것들을, 자, 보건이 뭐였죠, 여러분? 보건, 누구의 건강을? 국민의 건강을, 무엇을? 건강을 갖다가 예방, 증진, 이렇게 하는 것들이 보건이었어요. 자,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교육인데, 자, 보건에 대한 무엇을? 지식을, 교육을 통해 지식을 전달받는데 지식 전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태도로 만들고 이것들을 행동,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보건교육의 원칙이었습니다. 자, 이 행동은요, 실천도 될 수 있고, 그쵸? 지태습, 습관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보건교육이라고 하면 지, 태, 시옷, 습성, 실천, 히옷, 행동 이렇게 좀 기억을 하셔라. 이게 중요한 보건교육의 뭐 정의, 목적의 키워드다. 자, 이렇게 습관, 실천, 행동이 돼서 결론은 무엇이냐? 스스로의 무엇을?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해서 잘 살아보자 하는 게 보건교육의 목적성이었어요. 자, 그 다음 보시면 보건교육 후의 효과는, 보건교육을 했으면 우리가 반드시 후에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평가. 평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간호조무사 교육 받는 후, 교육을 받고 나서 평가를 받잖아요. 그 평가가 뭐예요? 국가고시를 통해서 평가를 받아요. 그래서 어떤 교육을 하고 나서는요, 반드시 평가, 평가는 보통 우리가 시험으로 많이 보죠. 평가는 반드시, 반드시라는 거는 백 퍼센트 꼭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교, 교육에 대한 효과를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건교육 계획 시 대상자, 지역 주민, 피교육자. 자, 이 사람들이 뭐예요? 배우는 학습, 아니, 교육자, 교육자, 학생, 학습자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우리가 교육의 어, 필수 요소 학습자죠. 그래서 대상자, 지역 주민, 피교육자가 학습자, 학생이에요, 학생. 교육을 받는 대상자, 이걸 대상자. 보건교육 계획을 할 때는 대상자의 무엇을 반영하냐? 이들이 원하는 거, 요구하는 교육 내용, 요구를 반영하여 적합한 교육 방법을 선택합니다. 요구사항. 그들이 요구하는 거, 그들이 원하는 need, 원하는 원하는 것들을 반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건교육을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 대상자들이 어떤 것들을 요구하는지 원하는지를 반드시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가 유행할 때 코로나 예방, 그 다음에 손 씻기, 금연, 절주 이게 있는데 학, 어, 그 지역 주민들이 코로나 예방과 관련된 손 씻기 교육을 한, 어, 전체의 한 오십 퍼센트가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 이 교육을 하셔야 돼요. 금연은 삼십 퍼센트, 절주는 이십 퍼센트가 요구를 했다 하면 대상자, 지역사회 주민, 피교육자, 학습자, 학생들이 가장 많이 원하는, 그들이 요구하는 그런 교육을 실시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구를 반영하고 적합한 교육 방법, 뭐 강의로 할 것인지, 상담으로 할 것인지, 토의 토론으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건교육을 계획을 할 때는요, 가장 먼저 지역사회 주민들이 어떤 것들을 원하는지, 어떤 요구사항이 있는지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보건교육 수행을 할 때는 교육 대상자가 자기 발전, 참여 의도가 있어야 돼요. 참여 의도가 있어야 어, 교육의 효과, 성공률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발전, 참여 의도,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확실을 해서 그런 참여 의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끌려와서 앉아 있으면 교육에 대한 효과라든지 성공이 굉장히 낮아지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쉬운 내용인데 막상 시험 지문에 나오면, 시험 지문에 나오면 학생분들 많이 틀리십니다. 자, 우리가 보건교육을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진행 방향이 반드시 있는데, 자, 교육 처음 시작에서는요, 학생들의 흥미, 관심 이런 것들이 쭉 올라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보건교육을 초반, 어떤 교육이든 간에 교육 초반에서는 쉬운 내용 이런 것들을 해요. 쉬운 것들을 하고 그 다음에 어려운 내용을 해야 흥미 관심도가 올라가요. 처음부터 막 어려운 것들을 해버리면 교육에 대한 관심도가 뚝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최신 내용, 과거 내용을 먼저 하고요. 과거의 것들을 하고 최신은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최신 트렌드를 알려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구체적인 거, 확실한 것들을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추상적인 거, 구체, 추상, 직접적인 거 하시고 간접적인 거. 음, 그래서 확실한 거 한 다음에 두리뭉실한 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단순한 거 하고 복잡, 친숙한 거에서 낯선 것, 알고 있는 것에서 모르는 거. 보통 과거의 내용들은 대부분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모르는 최신 내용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래서 보건교육을 진행을 할 때는요, 어, 대상자들의 관심, 흥미, 관심도, 흥미도를 높일 수 있는 내용들을 위주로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거, 최신, 추상, 간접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쉬운 거, 어려운 거, 과거, 최신, 구체, 추상, 직접, 간접, 단순, 복잡, 친숙, 낯선, 알고 있는 것에서 모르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보시면 보건교육의 일반적인 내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건교육의 일반적인 내용. 자, 보건교육의 대상이 누구인지 물어봐요. 보건교육의 대상은 일정한 대상자는 없어요. 그냥 모든 사람이거든요. 뭐 개인, 아픈 사람, 뭐 나이 든 사람 이런 것들이 아니라 보건교육의 대상자는요, 지역사회, 주민 모두, 전체예요. 모두. 음. 모두 전체, 뭐 국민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전체입니다. 자, 보건교육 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대상자와, 대상자는 우리가 배우는 교육, 보건교육을 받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대상자, 대상자 누구죠? 아이고, 대상자라고 하면 학습자, 학습자, 피교육자. 자, 보건교육을 받는 학습자, 피교육자, 주민. 이게 대상자죠. 주민과 어떻게? 함께 보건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하는 거다. 가장 중요한 거. 그들을 참여시키는 거예요. 보건교육을 할 때 그냥 선생님들끼리 교육 내용을 짜버리는 게 아니라 학생들, 실질적으로 교육을 받을 학생, 학습자, 어, 피교육자를 참여시켜서, 함께 참여시켜서 어떤 교육을 할 것인지 계획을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함께 계획하기 때문에 그들의 요구 같은 것들도 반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거. 자, 지역사회 간호 업무 중 보건교육은 가장 뭐라겠죠? 포괄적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포괄적이다. 가장 포괄적인 활동이다. 맨 처음 시간에 여러분 배우셨어요. 가장 포괄적이고 중요하다. 포괄적이고 중요하다. 왜냐? 많은 내용들을 할 수 있어요. 예방에 대해서도 할 수 있고, 증진에 대해서도 할 수 있고, 어떤 계몽사항에 대해서도 할 수 있고, 많은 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포괄적이고 중요하고, 자, 보건교육 중 학교 보건. 학교 보건은 장기적인 행동 변화에 중요하다. 학교. 학교에서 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보건은 장기적인 행동 변화에 중요하고 가장 능률적이고 효과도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학교, 학교 보건. 그래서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라는 표현이 여기에 가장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건교육은 대상자 나이가 어릴수록, 그렇기 때문에 학교도요, 초, 중, 고 이렇게 있으면 가장 나이가 어린 누구? 초등학생. 초등학생들이 가장 태도 변화가 잘 나타나고 교육의 참여도가 좋습니다. 보건교육은 대상자 나이가 어릴수록 태도 변화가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시즌 때, 코로나가 심했던 그 삼 년 동안 특히 초등학생들한테 손 씻기 교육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 초등학생들은 그 초등학생들이 지금 커가지고 뭐 중학생도 되고 고등학생도 됐겠죠. 뭐 보통 초등학생에서 중학교 많이 넘어갔을 텐데 지금 그 아이들이 굉장히 손 씻기가 잘 돼 있어요. 습관화되어 있어서 굉장히 현재도 지금도 손 씻기가 굉장히 잘 돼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행동 변화에 중요해요. 그러면 이렇게 초등학교 때 교육을, 보건교육을 잘 받은 아이들은 커가지고도 성인이 돼서 어른이 돼서도 그 행동들을 그대로 습관화해가지고 자기 스스로의 건강을 유지 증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건교육의 대상 중요한 것들 가장 포괄적이고 그다음에 중요한 요소고, 나이가 어릴수록 보건교육의 효과는 좋다, 이런 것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효과적인 보건교육 시 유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보건교육을 할 때 주의 집중, 흥미를 가지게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건교육을 할 때 진행 방향도 주의 집중하고 흥미 관심도를 가지기 위해서 쉬운 것부터 친숙하고 알고 있는 것부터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주의 집중, 흥미를 가지게 하고 욕구, 하고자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욕구, 그래서 흥미, 신념 이런 것들이 막 일으킬 수 있도록 무엇이 돼야 돼요? 동기부여를 제공을 합니다. 어떤 자극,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자, 배운 결과가 유익하다는 신념을 갖도록 해야 되죠. 신념. 교육 실컷 해놨더니 오, 저 선생님이 했던 그 교육 내용은 별 쓰잘데기 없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여태 내가 그 교육을 딱 받고 나서 어, 여태 내가 알고 있었던 게 잘못된 거네. 지금, 지금 배웠던 보건 교육을 딱 받고 나서 어, 내가 했던 행동들이 잘못됐구나. 새로 고쳐보고 어, 내가 건강에 다시 적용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도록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배운 결과가 유익하다는 신념을 갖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는 그만큼 보건교육을 또 잘 가르쳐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결론은 우리는 실천을 해야 돼요. 자, 실천을 하도록 하고 만족을 얻게 합니다. 그래서 보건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교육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전달받아서 이 지식이 태도가 되고 이거를 결론은 실천, 습관화, 행동화하는 게 결론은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실천을 하도록 하고 만족을 얻게 한다. 자, 지역사회 보건과 병행해서 한다. 병행해서 교육한다. 그 지역사회에서 현재 요구하는 교육 내용을 반영을 해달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역사회 주민을 참여시켜서 그들이 원하는 어떤 보건교육을 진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역사회 보건과 병행해서 교육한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말이 좀 어려운데 지역사회에서 요구하고 그들이 원하는, 원하는 것들을 교육을 하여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건교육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입니다. 자, 보건교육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은 조명, 소음, 의자 배열, 교육장의 크기, 채광, 환기, 학습자들의 수업 태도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조명이라든지 소음, 의자 배열, 교육장의 크기, 채광, 환기 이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환경 요인, 정확한 이제 환경 요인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학습자들의 수업 태도 같은 경우는 학습자 요인 이런 것들로 되겠죠. 학습자 요인. 보건교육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는 이런 환경 요인과 학습자 요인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특히 환경, 조명이 적당해야 되겠죠. 수업을 받는데 어두침침하거나 너무 밝으면 이게 또 수업의 집중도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교육을 받는 곳에 소음은 없어야 되겠고, 의자 배열은 키 작은 사람들이 앞에 앉고 키가 큰 사람이 뒤로 앉고 이런 식의 의자 배열. 교육장의 크기는 학생 수에 맞춰서 크기를 조절을 하셔야 되겠죠. 학생 한 다섯 명 가지고 교육을 하는데 엄청나게 큰 운동장에서 한다. 이건 말이 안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적당한 빛이 들어와야 되겠고 실내 환경의 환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학습자들의 수업 태도가 좋아야지만 또 교육의 어떤 영, 교육의 역치가 영향이 좀 더 좋아지겠죠. 교육 학습자들의 수업 태도가 좋으면 그만큼 음, 수업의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더 좋아질 수 있다. 자, 또 육 번 보건교육 방법을 선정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 자, 내가 보건교육 방법을, 보건교육의 방법은 이제 뒤에서 배우시는데요. 보건교육을 할 때, 어떤 교육을 할 때 우리는 강의도 할 수도 있고요. 토의도 할 수 있고, 토론도 할 수 있고, 그다음 뭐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어요. 교육의 방법은 뭐 상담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선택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생각을 해야 될 요소는 뭐냐? 교육 대상자의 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런 강의 방법을 선택을 하고요. 대상 교육자의 수가 적으면 상담이라든지 토의 이런 것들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교육에 도달할 학습 목표에 난이도도 설정해야 되겠죠. 난이도. 음, 대상자에 따라서 학습 목표 난이도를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초등학생들로 이루어졌다 하면 난이도를 좀 낮춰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 뭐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하면 난이도를 좀 올려줄 수도 있겠죠. 자, 교육에 참가한 대상자들이 교육의 정도, 지식 수준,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또 목표의 난이도를 조절을 할 수 있겠고, 교육 실시 장소 및 시설, 이런 것들도 고려해야 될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건교육 내용을 선정할 때, 내용. 내용을 선정할 때의 고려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내용을 선정을 할 때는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 이거 시험에 나올 때 교육자라고 나오면 틀려요. 교육자를 주의, 교육자 위주로, 교육자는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이 원하는 내용을 선정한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교육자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 보시면 앞에 피가 붙어요. 피교육자가 우리 학생들이에요. 학생, 주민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학습자. 학습자가 원하는, 주민이 원하는, 학생이 원하는. 그래서 피교육자의 흥미 및 관심, 교육자의 흥미 및 관심이 아니에요. 이 보건교육을 받을 대상자들의 흥미 및 관심을 고려해야 되겠고, 피교육자의 사전 경험이나 지식 정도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 피교육자의 교육 수준, 피교육자의 요구, 실천할 수 있는 교육 내용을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보건교육 내용 선정으로 옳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을 때 피교육자를 교육자로 써버리면 절대 안 돼요. 교육자를, 교육자를 대상으로 우리가 보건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피교육자, 학생, 주민, 학습자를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거다 보니까 피교육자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키워드는 여기는 뭐예요? 피, 어이구, 피교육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피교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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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뭐 학생, 주민, 학습자, 흥미 및 관심. 근데 교육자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교육자의 흥미 및 관심이 아니에요. 보건교육은요. 보건교육의 대상자가 누구예요? 학생, 주민, 학습자, 피교육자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원하는 흥미 관심이 아니라 학생들을 위주로 하는 흥미 관심이 돼야 된다라는 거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팔 번을 보겠습니다. 보건교육 보조 자료를 선정을 할 때 고려사항. 우리가 어떤 교육을 할 때 보조 자료라는 거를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교과서를 가지고 있지만 제가 따로 이렇게 자료를 만들잖아요. 이런 보조 자료를 선정을 할 때는 고려사항이 무엇이냐? 교육 목적에 맞는 자료. 맞는 자료를 선택을 해야 되겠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경제성이 있는 것을 선택해야 돼요. 보조자료를 쓰는데 막 돈 백만 원씩 하는 것들을 사용을 하기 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고 경제성이 있고 누구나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보조자료를 선택을 하셔야 되겠고, 자료 활용에 소요되는 시간과 교육 시간 등 같은 것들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죠. 자료 활용에 소요되는 시간, 자료를 활용하려고 하는데 세월아 네월아 이렇게 시간이 소요가 돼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자료 활용을 하는데 소요되는 시간과 교육 시간 같은 것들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보건교육 준비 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사항. 보건교육을 내가 준비하려고 해요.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은, 자, 보건교육 어디서 해야 돼요? 장소, 그 다음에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건지 장소가 있어야 되겠고, 교육을 받을 대상자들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교육은 어떤 내용으로 할 것인지 그 내용이 결정이 돼야 되겠고, 교육은 어떻게 할 것인지 방법, 강의로 할 것인지, 토론 방법으로 진행을 할 것인지, 아니면 뭐 미디어를 보여줄 것인지, 이런 방법들을 선택을 하시, 하셔야 되겠고, 보건교육을 하고 나서는요, 반드시 교육 후, 시행 후에 반드시 뭐 하셔야 된다? 평가. 이거 중요해요. 교육 후에는 반드시 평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피교육자의 이해, 이 사람들이 이해 여부, 그렇기 때문에 평가를 하는 거예요. 피교육자의 이해, 시행 후에 평가, 피교육자가 어느 정도 이 교육을 받고 이해를 했는지 시행 후에 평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시행 후에 평가는 반드시 진행이 돼야 되겠고, 이 중에서 피교육자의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 배우는 사람, 학생, 학생들이 이 수업들을 얼마나 주민들이, 음, 학습자가, 피교육자가 얼마나 이 교육을 듣고 이해했는지 가장 중요하다. 피교육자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교육자의 이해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행 후에 평가라는 것을 반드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건교육의 목적 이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자, 지역사회 구성원 스스로가 무엇을? 건강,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즉 건강 문제의 인식 및 우리가 보건교육을 통해서 결론은 실천, 습관화, 행동화한다 했죠. 실천을 하도록 하는 데 있으며 질병 발생 전에 치료가 아니라 예방이 목적이었어요. 예방이 우선되어야 한다. 자, 그래서 예시로 보시면 유행성 독감 예방하기 위해, 예방하기 위해서 보건교육의 목적, 예방하기 위해서 보건교육을 했어요. 그 목적은 뭐예요? 유행성 독감 예방이에요. 독감 예방 실천. 그래서 우리가 유행성 독감 예방하기 위해서 보건교육을 할 때 뭐 손 씻기도 하셔야 되겠고 미리 예방접종도 하세요. 뭐 이런 것들을 알려드렸을 거예요. 그럼 결론은 이거의 목적은 뭐예요? 예방입니다. 독감 예방을 실천하는지. 우리는 교육을 받고 이게 태도가 돼서 실천, 습관, 행동, 지태습. 결론은 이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보건교육의 목적은요. 질병 예방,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 현재 내 건강 유지, 거기다가 여기서 조금 더 내, 노력하면 건강의 상태가 더 좋아지는 증진. 자, 건강 문제가 있으면 관리, 행동과 태도 변화 실천. 고혈압을 진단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식습관, 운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혈압이 더욱더 나빠지지 않게 유지하고 그 다음에 증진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행동, 태도 변화 실천, 질병 유발 인자를 제거하고 개선해요. 질병 유발 인자의 대표가 뭐 스트레스, 비만 이런 것들을 스트레스 예방 방법, 비만, 우리가 비만이 있으면 비만을 개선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질병 유발 인자의 제거 및 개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 교육으로서 우리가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질병 예방, 건강 유지 증진, 건강 문제 관리, 질병 유발 인자의 제거 및 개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걸 다 교육으로 받는 거죠. 교육을 통해서 내가 태도를 변화시키고 습관, 실천 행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론은 뭐예요? 스스로의 건강을 유지 증진해서 우리가 잘 살아봅시다 라고 하는 게 보건교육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의 내용들이 그대로 다 녹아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보건교육 시 간호조무사의 역할입니다. 이제 마지막인데 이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보건교육을 할 때 우리 간호조무사의 역할. 간호조무사는 보통 옆에서 우리가 보조자의 역할로 굉장히 많이 활약을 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범교육을 할 때 간호사를 도와서 함께 교육을 실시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대상자들의 태도, 문제점 등을 또 파악하는, 매의 눈으로 파악하는 그런 역할, 교육에 필요한 설비, 기구, 재료 같은 것들을 미리 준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조자의 역할입니다. 병원에서도 우리 조무사 선생님들은 보조의 역할이듯이 보건교육을 할 때도 보조자의 역할로 함께 도와주고 함께 파악을 해주고 함께 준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수업 내용, 우리 보건교육의 특성에 관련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 종료하고 다음에서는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